자, 안녕하십니까. 지터티비입니다. 어, 이거 며칠 전에 그 인터뷰를 한 게 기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 아스달 연대기에 그 관심이 많아서 아, 모르시는 분들 저 포함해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게임 사전 예약수 백만 명을 돌파했는데 이 정도 흥행을 예상했는지 한국과 대만, 홍콩, 마카오 사전 예약자, 저는 사실 국내 출시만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대만이랑 홍콩, 마카오까지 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사월 이십사일 날 출시를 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빨리 백만 명을 달성할지는 예상 못했다. 국가별 비중으로는 한국 칠십 퍼센트, 나머지 지역이 삼십 퍼센트다. 매출에 대해서는 현재 답변하기 어려울 것 같다. 진영전에서 무법 세력 참전 여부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지. 처음에는 아스달이나 아고 소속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되지만 총 세력장이 등장하면 무법 세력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무법 세력은 연맹 단위로부터 양쪽 어느 진영을 지원할지 결정할 수 있으며 주마다 변경이 가능하다. 매주 세력을, 세력 전쟁을 통해 점수가 정산되는데 무법 세력이 불리한 진영을 지원하면 추가 혜택이 존재한다. 일례로 세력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점수가 중요한데 이 부분의 혜택이 달라진다. 무법 세력이 불리한 진영을 지원하는데 큰 이득이 있도록 했으며 이 때문에 정치가 재미 포인트로 많이 작용한다. 무법 세력이 전체 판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 본다. 자, 이 말은 즉슨 말은 세계의 세력이지만 처음에는 아스달과 아고 소속으로만 진행을 할 수 있다. 어, 이 부분 아신 거 모르시는 분 많았죠? 어, 처음부터 세 개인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아스달, 아고 소속 둘 중에 하나로만 시작을 해서 총세력장에 등장하면 무법 세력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라는 거. 이용자들의 과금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면 소위 천장이라는 게 존재한다. 일반 소과금러 기준의 천장은 한없이도 높아요. 그러니까 천장이 얼마나 높은지, 천장이 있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높은지, 소감, 소과금러도 천장에 도달할 수 있는지, 일 년, 이 년 뒤에 도달하는 건 아닌지, 어, 이게 중요합니다. 같은 세력 안에서도 분쟁이 일어날 수 있나? 저는 같은 세력끼리 피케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아예 몰랐었어요. 하지만 같은 세력 안에서도 분쟁은 가능하다. 억지로 분쟁을 억압하기보다는 할 수는 있되 그에 따른 페널티를 주기로 했다. 같은 세력도 주어 팰 수 있다는 겁니다. 같은 세력도 통제를 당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우리 게임에는 범죄 점수가 있고 범죄자가 되면 경비들에게 공격받게 죽게 되거나 복구 비용에서도 페널티가 부과된다. 범죄자들이 모여, 모여 사는 마을이 있는데 이곳에 부활하게끔 된다거나 물약도 사는 것도 힘들게 되는 시기다. 왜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는 거지? 왜 리니지의 화전민 마을이 생각나는 건 소위 말하는 숙제. 어, 요거 이제 직장인분들 시간 많이 없으신 분들 숙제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많아요. 하지만 숙제가 없는 게임은 거의 없습니다. 뭐 일일 퀘스트라든가 이런 건 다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소위 숙제 말하는 거는 두세 시간 정도로 보고 있고 그 정도 플레이를만 해도 따라가는데 무리가 없다. 숙제를 통해서 자동사냥 열 시간 정도의 재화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 다음에 나오는 거는 아마 새로 나올 캐릭, 당그리까지 해가지고 무녀 있죠, 무녀 캐릭, 주술사, 그 법사 캐릭까지 해가지고 아마 오픈 일자가 다가오기 전에 그 넷마블에서 하나하나씩 영상을 풀 건데 하나하나씩 보면서 차근차근히 정보를 입수해 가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혹시 저와 같이 게임하실 분들은 아래 그 더보기란에 제가 오픈톡 남겨놓을 테니까 남들보다 빠른 정보, 남들보다 빠른 쿠폰, 뭐 이벤트 쿠폰이라든가 크리에이터 쿠폰 여러가지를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많이 들어와서 같이 즐겼으면 좋겠네요. 현재 모여진 인원수는 오십에서 한 백 명 정도 규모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